1993년 독일 함부르크 테니스 경기장 8강전 경기. 한 사내가 관중석에 붙잡히는 영상이 느닷없이 잡히고 동시에 한 소녀가 등을 붙잡으며 쓰러집니다. 그 소녀는 바로 경기를 뛰고 있던 선수. 그래서 그때의 관중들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국제 테니스 역사상 가장 안타까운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이 소녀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자 테니스계의 여제라고 한다면 단연코 슈테피 그라프를 꼽을 겁니다. 그랜드슬램 타이틀을 22개를 거머쥐면서 테니스 역사를 다시 쓰는 계기가 슈테피 그라프에서 만들어집니다. 거기다 테니스 첫 공식 종목으로 88 서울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화려한 경력까지 가지고 있지요. 그랜드슬램 대회는 세계 랭킹 순위가 높은 순서부터 120명에게 예선 출전권이 주어지고 와일드카드 8명, 쉽게 얘기하자면 우승을 한다는 것은 세계에 난다긴다 하는 선수 128명을 제치고 1등을 해야 한다는 건데요. 그것을 무려 22번을 했으니 얼마나 화려한 경력인지 짐작이 가실 겁니다. 그러니 슈테피 그라프를 봤을 때 테니스 역사적으로 이런 괴물은 전무후무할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러나 이런 그라프를 압도하는 한 소녀가 갑자기 나타났으니 그녀가 바로 오늘 주인공인 모니카 셀레스입니다. 그녀 나이 16살 때의 일입니다. 혜성처럼 등장할 당시 그라프의 승리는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예상된 결과. 이때 슈테피 그라프는 무려 66연승 중이었으니 테니스 팬들은 당연히 셀레나보다는 그라프의 승리를 확신한 것이죠. 이미 가속도가 붙을 만큼 그라프의 무지막지한 행보 위에 한 소녀가 서 있는 모습이었으니 어찌 보면 아찔하기까지 했겠습니다. 그러나 모두의 예상과는 달리 이 어린 선수는 그라프와의 결승전에서 승리하고 당당히 90년도 프랑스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최연소 프랑스 오픈 챔피언이라는 엄청난 기록까지 함께 말이죠. 한마디로 말해 천재의 탄생입니다. 이때 셀레스가 다른 선수들과 다른 점은 양손으로 테니스를 친다는 것이었습니다. 백핸드와 포핸드를 모두 양손으로 치는 매우 독특한 스윙 방식인데 이러한 스윙의 강점은 자신보다 힘이 좋은 선수들을 상대하기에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얼마나 피나는 연구를 했을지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그리고 1년여 만에 영원한 여제로 남을 것 같았던 슈테피 그라프를 제치고 세계 랭킹 1위에 오릅니다.
Di Monica Seles chiude direttamente alla risposta.
그녀의 나이 18살 때의 일이죠.
6-6-3, 6-2 a Steffi Graf, il terzo Australian Open consecutivo per la giocatrice
그러나 2년 후 그녀에게 갑작스런 불운이 찾아옵니다.
1994년 독일 함부르크 시티즌컵 불가리아 선수와의 8강 경기, 잠시 쉬는 셀레스가 갑자기 쓰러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쉬는 동안 괴한이 난입해 등에 칼을 꽂은 것. 38살인 독일 남성은 슈테피 그라프의 광팬이었습니다. 셀레스는 곧바로 병원에 옮겨졌고 정신적인 후유증과 부상은 말도 못했습니다. 피습 당시의 나이가 고작 20살. 어린 나이에 정신적으로 얼마나 힘들었을지 가늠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때 아버지의 갑작스런 위암 말기 선고, 불운은 한꺼번에 찾아왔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상황 속에 정말 억울했던 것은 그녀의 등에 칼을 꽂은 범인은 정신과 판정으로 그냥 풀려났던 것입니다. 이때 더욱 충격을 받은 셀레스는 폭식증 및 대인기피증을 앓게 되고 집안에서 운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신을 해친 범인이 다시 풀려났으니 얼마나 불안하고 초조했을까요? 전문가들은 피습 이전 모니카 셀레스는 1993년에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고 130년 테니스 역사상 처음으로 만 20세 이전 10개의 메이저 대회 우승 기록을 세울 거라 예상했던 터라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운둔 생활을 계속하던 중 투병 중인 아버지는 셀레스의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고 그녀가 코트 위에 서서 경기를 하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고 싶다는 소원을 남깁니다. 이에 셀레스는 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을 위해 다시 운동을 하기 시작했고 자신의 테니스에 대한 천재적인 유전자를 조금씩 깨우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됩니다. 사건이 있고 3년 후 혜성같이 모니카 셀레스가 다시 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박수소리와 함께 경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결과는 단연코 1996년 호주 오픈에서 다시 우승을 거머쥐게 됩니다. 이 이후에 셀레스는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가 2008년 선수 생활에 마침표를 찍고 은퇴를 하게 됩니다. 확실히 예전 전성기 때 기량은 나오진 않았습니다. 물론 피습에 의한 후유증도 컸고 테니스를 그만둔 기간도 영향이 컸을 겁니다. 그러나 그녀는 테니스를 사랑했기에 묵묵히 10여 년의 시간 동안 테니스 선수로서의 자리를 꿋꿋이 지키게 됩니다.
From none other than Miss Monica Seles.
2009년 7월 그녀에게 뜻깊은 행사가 열립니다. 국제테니스 명예전당에 오르게 된 것이죠. 이제 자신의 과거에 불행했던 경험을 대중 앞에서 자신있게 얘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녀가 자신의 어려운 시기를 딛고 다시 일어섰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그녀는 과거 자신의 힘든 경험담을 자신을 한층 성숙시킨 계기였다고까지 말합니다.
And the International Tennis Hall of Fame MVP.
자신의 슬픈 과거를 딛고 당당히 일어섰기에 그런 아픔 속에서도 그녀는 진정한 승자가 된 것이죠.
슈테피 그라프는 테니스의 역사에 한 획을 그었지만 모니카 셀레스는 테니스 팬들의 마음에 영원히 남을 빛이 되었습니다. 테니스 코트를 떠났지만 현재도 왕성한 활동을 보이고 있는 모니카 셀레스. 그녀의 미소 속에서 과거 사건의 안타까움보다는 현재와 미래에 대한 꿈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힘든 역경을 딛고 다시 일어선 테니스의 스타 모니카 셀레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스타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유튜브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